본래 모듈형 파티션은 파티션이 맞닿는 부분 상단과 하단에 연결 부품을 착용하여 결합을 하시는 시스템입니다. 파티션들의 높이가 동일해야 설치가 가능하다는 안내도 부품 착용을 위함입니다. 다만 위와 같이 파티션들의 높이가 다르더라도 연결 부품이 들어가는 부분의 높이만 동일하시다면 설치가 가능합니다.
이곳이 파티션이 설치될 장소입니다. 우측 천장에 보시면 지나가는 배관과 천장에 레일 조명이 있어서 간섭이 되지 않도록 넉넉하게 높이를 낮췄습니다.
추가적으로 이 부분도 반대쪽과 같이 안쪽으로 꺾이는 부분이 들어가야 하는데 파티션 제작이 완료되고 난 후에 손잡이를 발견해 주셔서 이 부분은 현장에 방문하여 직접 조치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부품 안쪽에는 튀어나온 홈이 있어서 파티션이 맞닿는 부분에만 착용하시지만 이 부분을 제거해 준다면 착용하실 수 있습니다.
완성된 현장은 어떤지 같이 살펴보실까요?